16번, 9번을 다시 한번 합니다. 중요한 거예요. 16비트. 준비됐나요? 한번 선생님 볼 거예요. 뭐랬어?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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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끝날 때 그런 느낌으로 해. 소리가 안 난다. 자, 준비, 시작. One E and a, two E and a. 다시, 다시. 선생님, 잠깐만. 선생님 치는 건 뭐야? 리듬을 끌고 하는 기본 리듬을. One E and a, two E and a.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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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요런 속도야. 다시 한번 시작. One E and a, two E and a, four E and a, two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thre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our and, two and. 왜 순서만 치고 말아? 악보 안 봤어, 여러분. 때! 요번은 여러분들이 함께 3분 선생님이 쉬어줬는데 끝나자마자 세 번 치고 나서 네 번째 박자를 악보를 안 보고 쳤기 때문에 벌칙을 두 번을 더 할 거예요. 선생님 특권이야. 맞아도 두 번 할 거야. 맞을 때까지 시작. One E and a, two E and a, three and a, four E and, four E and a, two E and a, three and, four E and, three and a, two E and a, three and a, four E, four E and a, two E and a, three and a, four E and a. 할아버지 맞았어, 안 맞았어?
맞았다 해주세요.
잘했어 아주.
잘했어?
예!
아, 할아버지께서 심사위원인데 여러분이 잘했대. 그래서 이제 한 번을 더 하는 거예요. 알았지? 왜 아까 선생님 약속했으니까 세 번씩만.
너 계속 맞았다 해주세요.
아, 준비, 준비.
잘했어.
너 할아버지한테 너 패스 잘 받으세요 하면 안 돼?
말했는데.
아, 내 하운이한테 또 한판 당했네. 할아버지만 보고 있으니까 시작. One E and a, two E and a, three and, four E and a, four E and a, three and a, four E, four E and a, two E and a, three and, four E and a, four E and a, three and, three and a, four E and a. 근데 두 사람이 틀렸어.
예! 틀렸다!
땡! 그렇지. 하운이가 틀린 걸 봤어. 그지? 한 사람이 더 틀렸는데 그건 비밀이야. 말 못해. 아, 틀렸기 때문에 한 번 더 할 거예요.
아니요.
준비, 준비.
선생님 아니에요.
준비, 준비.
선생님 아니에요.
선생님은 틀릴 이유가 없지.
아, 선생님이 틀렸다고요.
아니, 안 틀렸어. 선생님은 칠까? 선생님은 리듬만 one E and a, two and a 이렇게. 야, 준비. 아, 저기 우리 현준이가 선생님을 물고 들어가래? 물귀신 작전하네? 아, 현준아.
네?
그럼 너 현준이야, 너. 우리 현준이 사랑하는 현준이, 현준이도 그럼 나와서 선생님 사랑을 터치를 해줘야 되는데. 일로 와, 너 나와.
아, 무서워해.
안 되겠어. 선생님 사랑해 한번 해야 사랑을 터치해서 뽀뽀 한번 해주고 와야 돼.
사랑이는 되게 좋은 거야. 열심히 하고 와.
저기 뭐야. 저기 뭐야. 저기 하온이만 저 그런 거 아니요, 그런 게 아니에요. 아, 이렇게 네가 해가지고 선생님 사랑해 이렇게 해줘.
그래.
시작. 시작.
이렇게 선생님 사랑해요. 이러는 거야. 됐어. 이게 그러니까 누구든 똑같아. 뭐 황훈이만 뭐 맨날 선생님 사랑해줘야 되나?
아니요.
어? 현준이도 선생님 사랑해줄 권리가 있고 의무가 있어. 알았지? 그렇게 하는 거야. 좋았어. 자, 한 번 더 갑니다. 요번은 한 번에 딱 끝내봅시다. 우리 하나만 그래. 뭐가 중요해? 악보를 정확히 보는 게 중요하단 말이야. 습관처럼 위에 아래를 보는 게 아니야. 그 음표로 16분 음표를 보는 거야. 16분 음표. 준비 시작. 1이에나 2이에나 3이에나 4이에나 1이에나 2이에나 3이에나 4이에나 1이에나 2이에나 3이에나 4이에나 1이에나 2이에나 3이에나 4이에나. 오, 박수! 잘했어. 아, 잘했어. 아, 이렇게 간단히 끝날 걸. 이제는 좀 더 어려워. 왜? 8분음표와 16분음표를 섞었기 때문에. 알았죠? 자, 준비, 준비. 10번입니다. 이번에 한 번에 퍼펙트하게 한번 끝내보자. 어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거기 의자에 좀 앉으세요. 다 들으시면. 자, 집중해서. 자, 엄마, 아빠가 또 픽업을 하시니까 감사의 박수 5번 시작. 잘했어.
아니에요, 잘못했어요.
우리 엄마들 지금 우리 아들들이 엄마들 지금 고생하신다고 박수 5번 준 거예요.
여기 딸도 있어요.
딸도 있는 거야? 그럼 딸도 아들도 같이 한번 감사의 박수 시작! 만약에 엄마나 아빠가 픽업을 안 와봐, 안 오셔봐. 더운데 가방 아우 막 피곤해서 가야 하잖아. 그럼 니네 가면 막 내려가면 수업 받았다 고생했다 우리 아들 막 에어컨 틀어주고 뭐 재밌었어? 막 이럴 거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집중해서 10번. 오늘은 중요한 거야. 뭐라고 했어? 4분음표와 4분음표를 했다면 오늘은 8분음표와 8분음표, 8분음표와 16비트를 한 거야. 그럼 모든 드럼에 악보를 칠 수 있는 모든 걸 다 끝내드렸지? 요게 이제 악상 기호로만 맡기면 다음 시간부터 진짜 여러분들이 미국 가서도 여행 가서 필리핀 가서 드럼 있으면 악보 보고 선생님한테 배웠는데 하고 진짜 여러분이 드럼을 칠 수 있다는 거야. 벌써 오늘 2시간 막 2교시밖에 안 했는데 4시간 수업했는데 벌써 우리는 지금 뭔가 다 알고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지금 더워서 이렇게 귀찮고 막 배우는 게 하더라도 아, 내가 커서 멋있는 사람이 재미있게 살고 막 풍성해서 친구한테 이렇게 보이려면 지금 좀 투자해서 힘들고 지치고 하기 싫어도 내가 좋아서 즐겁게 배워놓는 거야. 알았지? 지금 배워놓으면 평생 안 잃어버려. 알았지? 풍성해진다. 여기에서 대통령 나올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훌륭한 세계적인 성악가 될 수도 있고 드러머도 될 수 있고 그다음에 판검사도 있고 선생님도 될 수 있고 내가 하고 싶은 걸 다 할 수 있는 사람들이란 말이야. 그리고 또 뭐라 했어? 여러분들은 다른 친구들보다 음악을 좋아하면 가슴이 뜨겁고 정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른 친구들보다 친구도 많고 내가 그만큼 흥겨우니까 친구들한테 배려도 할 수 있고 어려운 사람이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이란 말이야. 여러분, 선생님은 그걸 다 알아. 왜?
응.
오랜 세월 여러분들을 학생들을 수천 명을 가르쳤기 때문에.
어, 우리 학원에 왔어.
알았지? 그러니까 자신을 갖고 용기를 갖고 그 다음에 이런 거 외울 때도 그냥 아 외워야지 귀찮아 이러지 말고 모든 거 짧게 외우더라도 뭔가 이미지와 연관시켜서 외운다. 알았지? 그림을 그리든가 아니면 뭐 엉뚱한 생각을 하는 거야. 사물과 비교해서 그렇게 짧은 시간에 외우면 머릿속에 오래 남고 빠른 시간에 기억할 수 있다. 그게 무슨 학습법? 해머학습법. 선생님 음악이지만 국어, 수학, 산수 다 똑같아. 그런 식으로 암기하는 습관을 지금부터 기른다. 알았지? 짧은 시간에 하는 거야. 그게 머릿속에는 해머란 게 있어. 그래 뭐 나는 집에서 나오는데 갑자기 똥돼지가 뚝뚝 똥을 싸는데 거기에서 막 풍선이 하더니 까치가 와서 막 들고 다니 거기서 막 100만 원짜리, 10,000원짜리, 10만 원짜리 막 떨어져서 막 주머니에 부자 된 그림을 그려. 벌써 똥돼지, 풍선, 뭐 돈, 막 이런 것들이 그림에 다 기억이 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연상을 하는 거야. 그러면서 공부를 하는 거야. 알았지? 그건 지금 잘 안 될 수도 있지만 습관처럼 그렇게 지금부터 한다. 그러다 보면 어느 날 중학교, 고등학교 갔을 때는 아, 그게 모든 걸 사물과 연계시켜서 공부하는 거야. 음악도 마찬가지야. 음악도 아까 뭐랬어? 아빠가 있으면 엄마가 있고, 엄마가 있으면 우리 아빠가 좋아도 엄마 옆에 붙어서 엄마 밥 줘, 옷 사줘, 아, 나 학교 가 이렇게 한다 했어. 그래서 패밀리 코드에서는 A, G, E 하면 엄마 옆에 케어 하면서 중2병이 지금 중2병이 5학년 되면 지금 하은이가 막 지금 오고 있는 거야.
어, 어, 어,
그리고 엄마 아빠한테 반항도 하고 이렇게 본인도 모르게 그렇게 화나고.
어,
근데 그건 커가는 과정이야.
응.
과정이란 말이야. 그러나 그런 것들이 바로 딸림화, 삑사리야. 그게 음악이야, 드럼, 리듬에 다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는 방법이 묻어있단 말이야. 알았지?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배워가는 것들이 어렵더라도 가서 지금 젓가락 연습도 하고 음악이 전문 아니지만 공부도 하고 할 때 짧은 시간 외우는 방법을 지금부터는 습관처럼 한다. 알았지? 아, 준비! 10번. 이제 뭐였어? 앞에 걸 볼까? 8분음표. 두 번째, 여기 요것을 한 마디라고 그래. 두 마디째, 세 마디, 네 마디째라고 그래. 요 네 마디를 엮어서 한 소절이라고 하는 거예요. 알았지? 모든 악보가 마찬가지야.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네 마디가 한 소절이 되는 거야. 한 소절에 지금 8분음표와 16분음표가 섞여 있는 거예요. 알았지? 아, 준비! 집중해서 한 번에 퍼펙트가 한번 끝내보자.
맞아.
됐나요? 됐으면 박수 세 번 시작!
현준이가 어떻게 했을까? 5번 치고 싶어서. 이러면 딱딱딱에 따닥 하면 땡! 한 번 더 시작! 아, 10번! 준비 시작! 1 and 2 and 3 and. 현준아, 그게 아니라 조금 아까 배운, 그렇지? 똑딱 똑딱 그런 거, 그렇지? R L R L 그런 느낌? 선생님 봐봐. 이거 보고 있었는데 현준이하고는 저쪽 이렇게 삑사리가 다 듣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렇지, 그런 요런 느낌이어야 돼. 어? 여기. 자, 준비, 준비. 그 병민이가 의외로 필이 좋은 것 같아. 나중에 드럼 칠 때 이렇게 보면 나 이제 필인이라고 그래. 선생님이 쳤던 두구두구 다가다가 디디 도도 짱짱 치는 그런 것들이 필이야. 옛날에는 기갑기라고 일본말을 썼는데 지금은 필인이라고 해서 느낌을 넣다라고 그러는 거야. 기본 2비트 8비트에서 나중에 지금 스네어를 배우는 리듬이 바로 필인이야. 내 마음을 집어넣는 거야. 거기에 넣고 빼고 넣는 거야. 그걸 배우는 거야 지금. 알았지? 그래서 막 바운스 바운스 막 흥겹게 하고 아까 우리 했잖아. 뭐야 선생님 단다다 단다다 할 때 키 큰 사람이 베이스 기타 단다다 단다다 할 때 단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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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단다다 막 사람들 앞에서 춤추라고 단다다 단다다 이렇게 춘단 말이야. 그 리듬을 누가 끄나? 우리 지금 드럼을 치는 드러머가 끌고 간다. 드러머가 단다다 단다다 하면 신났다 단다다다가 갑자기 단다다 단 뭐야 이거 뭐 저기 이게 재미 신나게 하는데 갑자기 단다다 단다다 이렇게 봐. 그럼 흥이 떨어지잖아. 그런 리듬을 우리가 끌고 간단 말이야. 알았지? 그게 알라레 알라레 이거야. 단다다. 그때 옆에서 베이스 기타가 저 큰 기타가 뒤에서 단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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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그렇게 밴드가 이루어지는 거지. 그런 리듬을 지금 배우고 있는 거예요. 10번 시작. 1 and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and 1 and 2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and 어서 오세요. 잘 끝났는데 중간에 이상한 소리가 났지? 났어 안 났어? 아까 틀렸잖아 누가. 맞지? 지아가 인정하면 딩고 딩동대. 지아가 맞다면 분명 틀렸어. 봐봐. 아까 선생님이 근데 지아는 이제 선생님 무슨 숙제를 내도 다 맞을 것 같은 자신감이 나. 지아를 위해서 박수 5번 시작!
그래, 우리가 지아가 아주 열심히 하는 게 보여. 그리고 뭔가 막 이렇게 받아들이는 게 느껴지는 거야. 선생님 다 알고 있단 말이야. 그래, 열심히 하는 거야? 파이브. 선생님한테 파이브 한번 해. 오른손으로, 오른손으로.
사람의 터치를 해야 돼, 넌.
이게 파이브야. 한번 시작. 파이브. 됐어. 이렇게 하면 앞으로 선생님 잘했습니다. 파이브 하면 어떻게 한다?
나랑 하이파이브 하자.
선생님 파이브 이렇게 파이브 이렇게.
아! 나랑 하이파이브.
자, 이게 저 스틱 박수야. 아, 10번 다시 한번 안 틀리고 퍼펙트 시작. 1 and 2 and 3 and 4. 1 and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and. 박수! 무한 박수. 아, 선생님이 욕심내서 아이고, 아이고, 아이 이러세요.
괜찮습니다.
아, 너무 어려워. 어?
그러면 이제 갑시다.
시온이 때문에 이리 와, 여기 앉아. 이쁜 할머니가 저쪽으로 와, 저쪽, 여기 의자 이게.
우리 동생을 데려가면 우리 같이 집에
아이고, 아주 아, 다시 한번. 그래서 지금 마지막 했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제 다음 시간부터 보면 정말 이제 우리가 오, 이상한 음악 이런 그림이야. 이게 그림을 하는데 지금 배운 리듬이야. 요거 6개면 드럼을 다 칠 수 있어. 알지? 선생님이 쓴 책인데 여기는 선생님이 마법처럼 여러분들을 드러머로 만드는 가장 빠른 시간에 만드는 방법을 여기다 쓴 거예요. 이거 책 진짜 없어. 서점에 가도 이렇게 계속 앞에 막 이렇게 긴 바퀴에서 막 책이 찾아봐도 없단 말이야. 거짓말 아니야. 아니 진짜 쿠팡에도 없어. 선생님이 학교에서 가르쳤던 상황이니까 선생님이 쓴. 아, 다시 한번 마지막 10번을 하고 누리를 하고 빨리 이제 집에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씻고 놀고 하고.
아, 배고파.
아, 준비. 마지막.
몇 번이에요?
틀리면 맞을 때까지 할 거야. 그러니까 집중.
맞은다고요?
맞을 때. 안 실수 안 할 때까지 하겠단 말이야.
몇 번이에요?
자, 10번. 준비, 준비. 쭉. 자, 시작. 1 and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and
오늘의 약간 드럼
어떻게 갈까?
여름
잘했어, 잘했어. 여기라. 잘했어. 다시 한번.
이쪽에서 세계한테.
잘했어.
넌 최고야. 넌 최고야.
자, 오늘 선생님이 이렇게 수업을 하면서 우리 지금 우리 이번에 여름방학 특강으로 선생님 지금 여기 14강째니까 5년, 6년을 방학 특강도 했고 한 학기, 1학기, 2학기 여름방학 특강, 겨울방학 특강도 해봤단 말이야. 코로나 때만 3명씩 했어. 그때는 집합 금지해가지고. 그래서 선생님이 굉장히 어려웠지만 여러분처럼 이렇게 선생님 딱딱 맞는 제자들도 많지 않았단 말이야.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같이 여러분과 수업하면서 굉장히 행복해. 고마워. 알았지? 그건 여러분들이 잘하고 열심히 선생님 말씀 듣고 잘 따라주기 때문에 그런 거다. 그래서 요게 10회 20강이지만 끝날 때는 진짜 멋있게 한국 여기 책 드럼 있으니까 진짜 노래책 놓고 딱 한번 치는 게 선생님 로망이니까 한국을 위해서 우리 한번 열심히 한번 하자. 화이팅! 자, 기사님 지금 11초 딱 하면 수업 딱 했네. 그지? 오늘 수고했고, 반장. 그리고 참 다음 시간에, 다다음 시간에 지금 요 주문한 사람들은 저 패드하고 스틱이 나올 거예요. 근데 보면 때는 원래 다 각자 넣고 다니는 조그만 게 있는데 여기 걸 쓰는 거니까 끝나면 자기들 딱 갖다 저 앞에 보면 때 쭉 놓고 요거 지금 자기 치던 스틱 저기 앞에 저 보은 선생님이 저기 여기다 놓으면 될 거야. 그러니까 다치지 않게 꼭 갖다 놓고 책 먼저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갔다 와서는 다음부터 수업 시간에 왔을 때 자기 자리 관계없어요. 선생님이 이렇게 자리 펴놓으면 이거 보면 때 피고 그 다음에 패드 피고 스틱 갖다가 책 놓고 뭐 연습을 했어? 싱글 스트로크 스트레스를 푼다! 다다다다다 다시 하다가 더블 스트로크. 그렇지. 그거를 선생님 수업 전에 습관처럼 하고 나서 한다. 알았죠? 오늘 수고들 했고 엄마 아빠들 고생하셨습니다. 애들 열심히 하는 게 여러분 엄마 아빠 사랑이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 감사드리고 굳이 이제 스트레스 안 받을 때 픽업을 오시는 시간만 오시면 될 거예요. 와서 관람하셔도 괜찮아. 오늘 고생 제일 많으셨어요. 누구 엄마였지?
현진이야.
현준이 엄마여서 현준이 엄마한테 엄마 감사해. 오늘 수업 다 듣고 이렇게 케어했잖아. 박수. 무한 박수.
이거 혹시 못 봐요?
그 다음에 저기 하온이 동생이 시온이야. 맞지? 이름.
응?
그래서 저기 하온이 동생 시온이도 형 때문에 이렇게 픽업 왔으니까 박수 5번 시작. 이렇게 치셔야 돼. 5번 할 때. 이렇게 치시면 안 돼. 알았지? 우리는 음악을 하니까 리드미컬하게. 아셨죠? 이제 나중에 엄마 아빠도 박수 5번은 자기들도 모르게 엄마 아빠도 보인가심 이룰 거야. 알았지? 반장. 인사하고 저쪽에다 이제 다 자기들 갖다 원상복귀 하고 하는 거야. 하온아, 반장이 찾아달라고 인사하는데 먼저 일어서려면 어떡해. 반장 말 들어야지. 너는 저 기타반 반장이잖아. 네, 기타반.
그래요. 고생했어요.
아니, 이거는 오늘은 놔두고
아,
예.
최선 책만 갖다가 이게 또 테이블.
책하고, 어.